이거, 이거, 이거. 또 여기 나쁜 거 또 있어. 이것 봐. 이렇게.
저게 먹어도 되는 건가?
응?
먹어도 되는 건가?
몰라, 그러게. 신선한 건지. 흐물흐물해 되니까. 근데 냄새, 비린내. 응, 냄새는 안 나. 근데 어쩜 이렇게 다 모가지 떨어지고 흐물흐물하냐고. 위에 거 이런 거만 좋았던 거야. 이거 대가리 이렇게 다 빠지고.
대가리가 원래 그렇게 빠지는 거야?
아, 원래 근데 이게 신선하면 이렇게 안 되지.
원래
가만있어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.
야, 그건
이거, 이거. 흐물흐물.
그냥 허물허물이네 정말.
원래 이렇게 생겨야 정석이거든. 근데 위에 거는 다 이랬었어. 근데 속에서 그 옆에 내가 막 담더니 그런 거 담았네. 안 좋은 거.
야, 이건 너무했다. 이거 무슨 걸레지? 새우야?
이거 하고 이거 봐봐. 이거, 이거, 이거.
야, 이게 이 사람들 이래도 돼? 야, 이건 너무했다. 이게 뭐지? 속에서 막 집어 담은 거야, 이거?
그래. 또 넣은 거요?